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에서 6절 신약 401쪽 말씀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혀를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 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불교에는 독특한 수행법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중에 뺨을 때리거나 호통을 치는 수행도 있다고 합니다. 두 인물이 있는데 스승 황벽과 제자 임제라는 이 두 인물은 탁월한 스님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스승과 제자의 이 두 관계도 특별했다고 합니다. 스승인 황벽은 깨닫지 못하는 제자 임제의 뺨을 세 번이나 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뒤 제자 임제가 깨달음을 얻고 난 후에는 제자인 임제가 그 스승의 뺨을 자주 때렸다고 합니다. 이것은 스승과 제자라는 어떤 서열의 관계가 아니고, 그리고 육신적인 어떤 경력의 이야기도 아니라 오로지 우리에게는 깨달음이 중요할 뿐이다 라는 그런 것을 강조하는 그런 일화일 겁니다. 또한 그 임제의, 이 제자였던 임제의 또 다른 일화가 있는데, 이 임제는 뺨을 때리는 것 말고 할이라고 외치는 고함으로도 유명합니다. 정신 못 차리는 제자가 있으면 그 제자를 향하여 할 하고 호통을 쳤습니다. 후에는 제자들도 그 스승을 따라서 서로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하여 할이라고 호통을 치며 수행에 정진했다고 합니다. 이 할이라는 이 호통은 그야말로 깨달음을 얻으라는 촉구의 호통이라는 겁니다.
구원이 없는 세상 종교도 자신들의 마음과 정신을 일깨우고자 뺨을 때리거나 때로는 고함도 칩니다. 하물며 우리가 생명의 복음을 듣고 깨달았다고 하면서 우리가 깨어있는 마음과 자세로 온전히 살고 있지 않다면 주님은 죽은 것 같은 우리를 향하여 오늘도 깨어나라 외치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제가 계시록 7교회 이야기를 쭉 보고 있습니다. 물론 추석 연휴가 있었던 때는 제가 본문을 달리 했었지만 연속으로 봅니다. 오늘도 사실은 성만찬 시간이 조금 한정적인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이 말씀을 좀 어떻게든 나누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 교회 이야기, 계시록에 나오는 이 교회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좀 돌아보기 위함입니다. 어쩌면 제가 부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얼마든지 조금 더 부드럽고 소위 은혜가 되는 말씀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부드러운 그러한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계시록의 말씀, 이 교회 이야기를 몇 번 더 남겨놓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더 말씀 앞에 서고 말씀을 통해 나를 살피고 더불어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떤 교회가 될지를 다시 점검하는 그런 기회로 삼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섯 번째로 살펴보는 사데 교회는 겉으로는 살아있는 듯 보였지만 죽은 교회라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사데 교회가 보여주는 교회의 모습은 어쩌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교회는 영적으로 사망한 교회다. 때로는 이름만 떠들썩하고 성령이 없는 교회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교회다 라고도 불리울 수 있을 겁니다. 사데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는 정반대의 교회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교회가 죽은 것 같으나 살았던 교회인 반면에 이 사데 교회는 너희가 살았다는 이름은 있지만 실상은 죽은 자다라는 평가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그 죽은 것과 같다라는 그 평가와 책망 그 뒤에 이 교회를 포기하지 않고 회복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책망이 있지만 아프지만 다시금 나를 살펴 주님 앞에 이 시대를 사는 온전한 성도가 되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가 함께 모여 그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교회를 이루는데 함께 힘을 모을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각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사데교회의 배경과 상황을 좀 말씀드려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도시에 대한 두 가지 큰 특징을 꼽습니다. 그 두 가지 특징은 뭐냐? 하나는 이 도시가 큰 부요함을 누리는 도시였다라는 점입니다. 이 도시는 기원전 1200년경에 세워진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을 정도로 지리적으로 좋은 위치였습니다. 지리적으로 위치가 좋다는 얘기는 도로가 발달할 수 있는 기회였고요. 도로가 발달한다는 얘기는 결국 무역이 성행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조건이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곳에는 사금이 많이 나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소아시아에서 최초로 금화를 만들어 무역 거래의 통화로 사용할 정도로 이 도시는 그렇게 부유함이, 사치가 넘쳐나는 그런 교회였다는 평가입니다. 또 다른 이 도시의 특징 하나는 이 도시가 군사적으로 외적의 침입, 외부의 침입을 막아줄 수 있을 만큼 지형적으로 굉장히 유리했답니다. 도시 뒤쪽에 높은 산이 방패처럼 막아주고 있었고, 이 도시도 산등성 높이에 조금 높은 위치에 있어서 적이 공격하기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이야 어떤 지리적인 위치나 이런 것들이 뭐 대단한 군사적인 위치가 되지 않는다고 평가하지만 그 당시에는 오로지 위치를 어디에 점하는가가 큰 성패를 좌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이 도시는, 사데라는 도시는 물질적인 풍요와 군사적인 안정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이 도시야말로, 우리 도시야말로 정말 풍요롭고 군사적으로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하다. 그런 나머지 이 도시 사람들은 그런 안정적인 요소를 믿은 나머지 오히려 안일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도시적 배경을 가진 사데 교회에 있어서 성경학자들이 주목하는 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언급한 다른 교회들, 다른 도시의 교회들에는 언급되지 않은 내용이 하나 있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이 사데 교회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이 교회에는 외부의 이단의 공격이나 핍박, 그리고 영적인 유혹에 대한 언급이, 기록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다른 교회들, 다른 도시들을 얘기할 땐 거기에 핍박이 있었고 때로는 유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데 교회에는 그런 언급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 언급이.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데 교회가 이 도시적인 분위기와 이 사데 교회의 상황이 연결시켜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추론하는 게 어쩌면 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이 도시는 풍요와 군사적인 안정, 이것을 믿은 나머지 안일에 빠졌다는 겁니다. 도시 전체가. 마찬가지로 이 사데 교회도 신앙적으로 안정돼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 안일한 신앙생활로 흘러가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런 나머지 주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평가하기를 너희가 살았다라는 이름을 듣고 가지고 있던 거 내가 잘한다. 그러나 너희는 실상은 죽은 자다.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오늘 이런 사데교회를 향해 주님께서는 말씀합니다. 1절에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각 교회들에게 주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는지는 그 교회를 위해 꼭 필요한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곱 영은 성령 혹은 성령 충만, 이것을 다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또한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를 의미하는 것으로 봅니다. 즉 사데 교회에 성령을 주시고 성령 충만을 주시는 주님이시며 사데 교회의 사자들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곧 이 사데 교회의 모든 것을 붙들고 있는 주님이, 좌우하실 수 있는 주님이 지금 말씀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첫 말씀은 1절 하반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교회다 말씀합니다. 거듭 반복드리는 얘기지만 주님이 안다라고 말씀할 때는 이것은 우리를 조사하는 심판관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이해하는 그러한 따뜻한 마음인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주님, 우리를 안다고, 사데교회를 안다고 말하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다.
여러분, 오늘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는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주석에서도 이것은 이 교회가 굉장히 외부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교회. 그래서 정말 저 교회는 살아있어. 활동을 많이 해. 활기차. 뭔가 움직여. 라는 이름과 명성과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로부터 그러한 명성, 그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볼 때는 실상은 죽은 자다, 죽은 교회다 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죽은이라는 말은 헬라어 네크로스인데 이것은 생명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원래 이 말은 시체를 뜻하는 네퀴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즉 의미가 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안타까움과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사데교회는 사람들에게는 살았다고 소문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실상은 시체와 같은 교회라고 주님이 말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는 활동은 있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고 복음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살았다 하는 이름에 있지 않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현대 교회를 지칭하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바로 성령이 없고 복음의 생명력이 없는 교회. 건물도 번듯하고 그 안에 수많은 프로그램도 있고 잘 짜여진 조직도 있고 얼마든지 사람들도 동원하고 얼마든지 뛰어난 역량들을 발휘하는 것 같아서 정말 한국교회는 살아있어. 지금 모든 세계의 교회들이 죽어가는데 한국교회 봐봐. 얼마나 열심이야. 어쩌면 그 이름은, 그 명성은 살아있다고 붙였을지 모르지만 주님의 눈에는 죽은 교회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데 교회를 통해 교회의 본질이 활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있다는 걸 다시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데 교회가 아무리 유명한 교회여도 그 교회 안에 주님께서 찾으시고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생명과 성령의 역사입니다. 만약에 그 교회 안에 어떤 행사를 하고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어떤 일들을 많이 벌인다 할지라도 그 안에 성령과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수많은 성도들이 오고 가는 그 교회는 유령들이 오고 가는 교회 같을 겁니다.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 유령 같은 사람들이 교회를 오고 가는 유령의 교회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유령 같은 교회가 아니라 살아있는 교회, 성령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침체된 교회는 성령으로만 새롭게 되고, 잠자는 교회는 성령으로만 깨어나게 되며, 연약한 교회는 성령으로만 강건하게 되고, 죽은 교회는 성령으로만 살아날 수 있다. 여러분, 살아있다라는 이름을 누가 붙여줘도 아무리 유명하고 아무리 명성이 있어도 성령이 없으면 유령 같은 교회가 되고 맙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주님께서는 이 사데 교회를 향해 책망과 지탄과 판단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처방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은 깨어 회개하라는 간곡한 부탁입니다. 2절에 보면 너는 일깨어, 3절에서도 일깨지 아니하면 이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여기 일깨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은 wake up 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야말로 아침에 잠자고 있는 사람 깨어나, 정신 차려, 이 말 아닙니까? 정신 차려. 여러분, 이 정신 차리라는 외침을 주님은 이 죽은 자 같은 사데 교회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이 2절 말씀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처방은 너희에게 남아있는 게 있다는 겁니다. 너희에게 남아있는 것. 정말 죽은 것 같은 그것, 죽게 된 것, 이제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것조차도 죽을 수 있다. 그런데 그거 다시 굳건하게 하라. 거기서부터 시작해라. 그러면 살아날 수 있다.
그러면서 3절에 주님께서는 세 가지 동사를 통해 회복의 처방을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여기 세 가지 동사는 먼저는 생각하라입니다. 이 생각하라는 단어는 오히려 기억해라 라고 번역하는 게 더 의미가 맞을 것 같습니다. 즉, 무엇을 기억하는가? 너희가 처음 들은 것, 너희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그 처음 듣고 처음 받았던 은혜, 그 복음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오살리 기도원에 그 20명 남짓 되는 그 수련회 갔던 중고등부 학생 모임에서 상가 2층 교회에 있었던, 그 당시에는 순복음 교회를 제가 다니고 있었어요. 예, 순복음 교회, 동네 순복음 교회. 예, 그 교회에서 그 20명 남짓이 함께 손을 부여잡고, 예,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제가 그날을 잊지 못해요. 그날만 기억하면 저는 다시 다시 뜨거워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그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언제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 계실 거예요. 이 자리에서 받으셨을 것이고 이곳에서 은혜를 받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억하라는 겁니다. 다시금 지금껏 너희에게 이름으로 걸려있는 유명세 말고, 살아있다고 누가 말하는 이름 말고, 활동 잘하고 있다라는 그 유명한 평가 말고 진짜 너희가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는 기억할 뿐만 아니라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 은혜를 다시 지키라는 겁니다. 파스칼은 말합니다. 믿음을 갖기는 쉽다. 그러나 신앙을 지키기는 극히 어렵다. 여러분, 지키는 게 믿음입니다. 갖는 게 믿음이 아니고 지켜내는 거, 10년, 20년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한결같이 지켜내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세 번째 동사는 회개하랍니다. 헬라어로는 메타노에오인데 저는 이 단어의 의미 중에 방향 전환이 포함됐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 받았던 것을 생각하고 다시금 그걸 지켜내고 다시금 그 자리로, 그때의 열심으로, 그 처음 사랑으로 우리는 방향을 바꾸어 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그게 회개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깨어 있어야 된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 속에 당부합니다. 왜냐? 왜 깨어 있어야 되느냐? 주님께서 도적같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깨어 있으라는 말은 이 사데라는 도시, 사데 도시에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교훈이고 명제였습니다. 왜 그러냐? 이 사데라는 도시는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적에게 함락된 전례가 역사적으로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 주전 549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대군을 이끌고 이곳을 침공했을 때 당시 리디아 왕국의 왕이던 크로이수스 왕은 이 사데성에만 있으면 우리는 거뜬하다, 안전하다, 괜찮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망대를 지키던 수비대가, 경비병이 방심을 했습니다. 우리 성은 튼튼해. 어떻게 여기를 적들이 넘봐? 그러면서 경계를 게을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틈을 타고, 그 깨어있지 못했던 그 틈을 타고 이 적들이 이곳을 점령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같은 경우가, 비슷한 경우가 주전 218년 안티오코스와 전쟁할 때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 사데 도시의 사람들은 후손들에게 얘들아 방심하지 말아라. 너희는 깨어 있어야지만 이 도시를 지키고 지탱할 수 있다라는 역사적 교훈을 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방심하는 순간 우리는 넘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주님은 이 깨어있으라는 당부와 함께 우리 안에 살아날 희망의 씨앗이 있다는 것까지 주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4절과 5절을 제가 좀 빠르게 읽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여러분, 주님께서는 책망하셨지만 사데교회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4절에 교회 안에, 그 교회 안에, 죽은 것 같은 교회 안에, 아니 우리 안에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 몇 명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소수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나타내기를 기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소수가 그 이름을 걸고 주님의 뜻 앞에 설 때 하나님은 그들을 주목합니다. 소수지만 흰 옷을 입고 성결한 믿음을 지켜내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회복시키십니다.
제가 예전에 본 기사 중에요, 고고학 발굴 현장에서 수백 년 전 곡식의 씨앗을 발견했는데요, 그 씨앗은 시체 옆에 있었습니다. 죽은 미라 곁에 있었어요. 오래된 미라 곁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씨앗을 심었더니 싹이 돋아났다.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저는 그 기사를 떠올리며 오늘 이곳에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죽은 시체 곁에 있었지만 생명을 간직한 씨앗은, 살아있는 씨앗은 반드시 심으면 생명의 움이 틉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시대는 죽은 것과 같은 시대입니다. 교회도 많은 사람들의 삶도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생명을 간직한 씨앗 같은 사람들이 있으면 살아납니다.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마지막 날은 비밀에 붙여져 있다. 그러므로 매일 깨어 있는 것만이 우리가 할 일이다. 여러분, 주님 오시는 마지막 날까지 우리는 매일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매일 깨어 있어야, 그래야 살 수 있고 그게 살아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의 사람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성령의 사람 되어야 생명의 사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깨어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충만하십시오. 그리고 이 죽은 것 같은 세상에서, 죽은 것 같은 이 교회 속에서도, 이 시대 가운데서도 살아있는 생명의 씨앗으로 살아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